일본어는 다음과 같이 세 가지 종류의 글자가 있습니다. 우리나, 우리가 오늘 배울 히라가나, 일본어를 표기하는 가장 기본적인 문자입니다. 그리고 가타카나, 나머지는 일본어 학습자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한자가 있죠. 히라가나는 동글동글한 특징이 있고요. 카타카나는 각지고 강한 느낌의 글자예요. 히라가나는 한자의 형태를 간략하게 나타낸 건데요. 다음 그림과 같이 한자를 점점 점점 간략화하여 만들어진 게 히라가나고요. 카타카나는 한자의 전체나 일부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글자예요. 그럼 카타카나는 언제 사용을 하느냐? 외래어나 외국의 인명이나 지명을 표기할 때 사용되고요. 그리고 이제 강조할 때 의성어, 의태어 사용 시 표기됩니다. 영어에서 강조할 때 대문자를 쓰잖아요. 일본어에서는 가타카나를 사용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자인데요. 한자의 기능 중에서 가장 강력한 것은 띄어쓰기 효과입니다. 일본어는 한국어처럼 띄어쓰기가 없어요. 그냥 이렇게 쭉 쓴단 말이에요. 자, 한번 같이 볼게요. 이 한자는 와타시라고 읽고 나란 뜻이에요. 그리고 와라고 읽고 어, 는이란 조사고요. 오늘 쿄, 노, 아사. 아사는 아침이에요. 쿄는 오늘. 그래서 오늘 아침은 쿄노 아사. 나는 오늘 아침에 학교, 가쿠에 니 갑니다. 이키마스. 그래서 그냥 쭉 붙여서 쓴다는 거죠. 어, 그런데 여기 띄어쓰기 하는 공간이 있는데요. 라고 볼 수 있겠죠. 여기는 띄어쓰기가 아니고 일본어로는 카, 컴퓨터로 쉼표를 딱 찍으면은 자동적으로 저런 식으로 크게 들어가요. 이게 한 칸이에요. 쉼표의 한 칸. 그래서 일본어는 나는 와타시와 쿄노 아사, 오늘 아침에 여기서 끊기고 학교에 갑니다. 가쿠니 학교에 이키마스 갑니다. 이런 식으로 끊기는 거죠. 그런데 이게 한자가 있음으로 해서 이 빨간색 표시가 없어도 한눈에 아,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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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서 읽으면 되겠구나가 한눈에 보이는 거죠. 그렇지만 만약에 한자가 없이 우리가 오늘 배울 히라가나로만 전부 표기를 한다고 하면요. 이렇게 돼요. 와타시와 나는 쿄노 아사 오늘 아침에 가쿠니 학교에 이키마스 갑니다. 히라가나에 이 빨간색 선 표시가 없으면 어떻게 끊어서 읽어야 되는지 한참 봐야 되는 거죠. 물론 이게 이제 단문인 경우에는 좀 히라가나를 배우고 나면은 술술 읽을 수 있겠지만 이게 장문으로 쭉 이어지는 경우에는 정말 읽기가 힘들거든요. 어, 그러면 한자까지 저희가 공부를 해야 되나요? 라고 불안할 수 있는데요. 우리는 한자 안 할 겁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히라가나입니다. 히라가나만 외우면 돼요. 그러면 히라가나는 어떻게 생긴 글자일까? 아까 전에 얘기했죠. 한자의 형태를 간략하게 하여 문자한 거다. 그럼 히라가나 자체의 구조랑 특징을 알아야 외우기가 좀 쉽거든요. 한번 같이 볼까요? 한국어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아, 야, 우, 유, 으, 이 이런 식으로 있듯이 일본어로는 이게 다예요. 글자가. 기본 글자는 이게 다예요. 확, 아에서 야로 되는 확장 글자 빼고는 기본 글자로는 이게 다인 거죠. 세아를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줄에 하나 더 있죠. 그렇죠. 열 줄에 하나 더. 그러면 오십, 오십한 개인데, 오십한 개인데 중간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없어요. 그럼 몇 개요? 그렇죠. 사십육 개죠. 오십 음도라고 하는 것은 이 구조 때문에 그런 거고요. 방금 오십한 개였잖아요. 여기 끝에 있는 글자는 예외로 들어간 거예요. 예외로. 그래서 일본어의 기본 히라가나를 오십 음도라고 합니다. 다른 말로는 세온이라고 해서 청음이라고도 합니다. 우리는 이 사십육 개를 빨리 외워야 돼요. 그래야 일본어 회화를 시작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 히라가나의 구조와 특징을 한번 봐볼까요? 일본어에는 모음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기 일본어는 못 읽어도 알파벳은 읽을 수 있겠죠. 알파벳은 발음이에요. 아, 이, 우, 에, 오. 기본 모음은 다섯 가지밖에 없습니다. 아, 이, 우, 에, 오. 자, 아, 이, 우, 에, 오 이 줄에 K 발음이 붙습니다. K 발음. 그래서 A에다가 K가 붙어서 카, 가, 키, 쿠, 케, 코. 그리고 S가 붙어요. 사, 시, 스, 세, 소. 그리고 T가 붙고요. 다, 어, T가 아니네요. 씨에이치. 이것은 씨에이치가 붙어서 타, T가 아니고요. 타, 치, 치, 치 발음으로 발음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발음을 이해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어, 한국어에 치와 치니까 치구나 라고 이해하는 사람이 있던데 한국어의 치 발음은 아니에요. 한국어의 치도 아니고요. 한국어의 찌도 아닌 그 중간 발음인 거죠. 어떤 글자에서는 이게 치에 가깝게 발음이 들리고 어떤 글자에서는 찌에 가깝게 발음이 들리거든요. 그 사, 발음이 왔다 갔다 그래요. 그 사이 애매한 발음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한국어에 없는 발음이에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츠도 티유가 아니고 티에스유죠. T만 붙는 게 아니잖아요. 모음에 티에스유라서 츠, 츠 이렇게 발음을 해야 되거든요. 한국어에 쯔도 아니고요. 스도 아니고 츠도 아니에요. 환장하겠죠, 그쵸? 요 두 가지 글자의 발음을 한국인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글자거든요. 왜냐하면 한국어에 없고, 왜 일본인들이 김치를 발음을 못해서 키무치 하듯이, 왜냐면 일본어 자체에는 받침이 없어서 김치라고 또박또박 발음을 못하거든요. 그것과 같이 자기 모국어에 없는 발음을 발음하려고 하면 어려우니까 한국인들도 이 발음을 못하는 거죠. 왜 우리 옛날에 영어 초기에 배웠을 때 R 발음, <laughs> 어, 내 발음 지금 이상한가요? R 발음, 그 이제 혀 굴러가는 그 발음이 안 돼서 엄청 고생한 기억이 있을 거예요. 아, 그렇죠? 아직도 안 되지 않나요? 어쨌든 치랑 츠는 안 되는 게 당연한 발음이에요. 이걸 나중에 좀 공부를 하다 보면은 혀 근육이 단련이 돼서 나도 모르게 그렇게 바뀌어요. 원어민스럽게. 그래서 타, 치, 츠 치, 츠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하면 되는데 어 이게 맞다 틀리다 라기보다는 이 발음 자체를 한국어의 치나 찌구나, 한국어의 쯔나 쓰나 츠구나 이렇게만 이해하지 않으면 됩니다. 발음 기호로 정확하게 보세요. 왜냐하면 한국어에 없는 발음도 많고 한국어와 일 대일로 대응하지 않거든요, 발음이. 자, 그리고 테는요. 에에 t가 붙어서 테, 그리고 오에 t가 붙어서 토, 타, 치, 츠, 테, 토. 이 타행 발음 주의해야 된다는 거 기억하고요. 그리고 아이우에오에 n 발음이 붙어서 나, 니, 누, 네, 노. H 발음이 붙어서 하, 히, 후, 해, 호. M 발음이 붙어서 마, 미, 무, 메, 모. 그리고 이것은 Y 발음이에요. 그래서 야, 이, 유, 에, 요인데 여기 글자가 없는 것은 I, U, E, O의 이 이와 에가 겹쳐서 발음이 없어진 거예요. 옛날에는 있었어요. 점점 쓸모가 없어서 없어진 거죠. 그리고 R 발음이 붙어서 라, 리, 루, 레, 로. 그리고 여기에는 W 발음이 붙어서 와, 이, 우, 에, 오인데 역시 위에서 이, 우, 에가 있기 때문에 여기도 싹 없어졌어요. 그래서 두 개만 딱 남았죠. 어, 그런데 여기에 있는 이 오는 위에 있는 오와 발음이 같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글자가 다르게 생겼어요. 같은 발음은 없어진다고 방금 설명했는데 있네요. 이거는 기능이 달라서 그래요. 이거는 밥을 먹다의 을을, 조사 을을 쓸 때만 쓰는 거고요. 이것은 글자어예요. 예를 들어서 파랑이 일본어로 아오인데요. 아, 오예요. 아오. 아오인데 글자를 나타낼 때는 오, 이 글자를 쓰고요. 조사를 나타낼 때는 반드시 이 오자를 써야 됩니다. 그리고 예외로 있는 응이에요. 이 글자가 우리 귀에는, 한국인 귀에는요, 받침처럼 들려요. 받침처럼. 근데 내가 뭐라고 했죠? 일본어에는 기본적으로 받침의 개념이 없습니다. 받침의 개념이 없고요. 이건 한 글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김치지만 일본 사람들한테는 기무치라고 옆으로 밀리잖아요. 그 이유는 받침의 개념이 없기 때문에 옆으로 받침이, 미, 미음 받침이 밀려서 하나의 글자를 만드는 거죠. 기무치. 그래서 한국인 귀에는 이상하게 들리는 거예요. 근데 일본인 입장에서는, 한국어를 전혀 모르는 일본인 입장에서는 전혀 이상한 게 아닙니다. 왜냐면 본인 모국어에 없는 발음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거든요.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일본어의 히라가나의 오십 음도 구조는 모음 아, 이, 우, 에, 오 다섯 개에 여기에 있는 K, S, T, N, H, M, Y, R, W의 발음이 붙어서 만들어진 것이다. 그거를 오십 음도라고 한다. 플러스 예외도 있다. 라는 거죠. 여기서 치와 츠 발음 말고 주의해야 될 게 이 우단이에요.
어, 우단이 뭐냐? 우라면 우지. 우단이 뭐냐면요. 여기에 있는 행, 아, 행은요. 아, 이, 우, 에, 오 이고요. 카, 행은요. 카, 키, 쿠, 게, 코예요. 같은 발음끼리 묶여 있죠. 그쵸? 근데 여기 있는 다는요. 아, 카, 사, 타, 나, 하, 마, 야, 라, 와까지거든요. 같은 모음끼리 붙어 있는 거예요. 같은 모음끼리. 아, 그러면 이거, 아, 가로는 아행이고 세로는 단이구나. 이렇게 외우시면 큰 낭패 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가로축하고 세로축이 확 바꿔서 만들 수 있거든요. 자, 여기서 여기 아, 이, 우, 에, 오. 요거는 행인가요? 단인가요? 여기가 행이죠. 아행. 왜냐면 같은 발음끼리 묶여 있잖아요. 가, 키, 쿠, 게, 코. K가 쭉 붙어 있으니까 이것이 이 세로가 행이고요. 여기 있는 아, 카, 사, 타, 나, 하, 마, 야, 라, 와까지가 아, 단이죠. 같은 모음끼리 붙어 있으니까요. 요렇게. 그래서 방금 본 이 표, 이 표와 지금 가로축하고 세로축이 바뀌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니까 가로는 뭐고 세로는 뭐다 이렇게 외우면은 망한다는 거예요. 반드시 아, 이, 우, 에, 오, 아 같은 발음 가, 키, 쿠, 게, 코 앞에 부는 같은 발음이 붙어 있는 게 행이구나. 모음이 같은 게 단이구나. 이렇게 기억을, 기억을 해야 돼요. 어, 여기에 이상하게 생긴 글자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있는 글자는 신경 안 써도 돼요. 아까 전에 내가 얘기했던 어, 이, 이, 우, 에랑 겹쳐서 사라진 글자 중에 어, 일부거든요. 이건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어, 치랑 츠가 있는 타행 말고 또 발음을 주의해야 할 게 있는데요. 그게 우단이에요. 우단. 우단은요, 한국어에 있는 으랑 우, 모음 으랑 우, 요 사이에 있는 발음이에요. <laughs> 애매한 발음. 한국어에 없어요. 그래서 으도 아니고요. 우도 아니고 으랑 우 사이에 있는 발음으로 애매하게 우, 우, 우 이렇게 발음을 해야 된다는 거죠. 물론 사람에 따라서 우에 가깝게 발음하거나 으에 가깝게 발음을 할 수 있어요. 단어에 따라서도 그렇고요. 그런데 정확하게 우라고 강조해서는 얘기 안 하거든요. 한국어처럼. 이 발음이 좀 어려우면요. 입 모양을 으로 만들고 그리고 소리를 우로 내보세요. 처음엔 좀 어려울 거예요. 입 모양을 으로 만들고요. 으, 으 상태에 입 모양을 만들고요. 소리는 우, 우. 그럼 처음에 이상한, 어, 이상한 소리가 나, 나거든요. 어, 이게 내가 지금 <laughs> 언어를 하고 있는 건지, 어, 기부스를 하, 해가지고 움직이지 못하는 상태에서 내는 소리인 건지 모를 정도로 이상한 소리가 나는데 이게 좀 자연스러워지면 섞이면서 입 구조상 섞이면서 이게 애매한 소리가 나요. 그 으, 으랑 우 소리에 애매한 소리가 나거든요. 어, 이게 조금 힘들다. 어, 아무래도 난 안 되겠다 하는 사람은 우라고 정확하게 얘기하지 말고요. 우, 우, 우를 좀 흐리세요. 우를 우 소리를 하지 말고 우, 우 이렇게 흐리세요. 좀 얼버무리면 돼요. 그러면 약간 좀 비슷하게 됩니다. 정확한 소리는 아니지만 어쨌든 우단에 있는 소리는 대부분 그렇게 내야 되는데요. 우, 쿠, 스, 츠, 누, 흐, 무, 유는 정확하게 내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그 한국어에 있는 유 발음하고 똑같습니다. 그리고 루, 루, 루도 우에 가깝게 발음이 돼요. 다른 거에 비해서는요. 자, 다시 우, 쿠, 스, 쯔, 누, 흐, 무, 유, 루. 처음부터 안 된다고 어, 난 안 돼 이렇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안 되는 게 당연해요.